안녕하십니까, 지암입니다. 에코델타시티 이편한세상이 7월 4일 특공을 시작으로 분양을 시작합니다. 이미 22년 5월에 공공으로 분양했던 에코델타 강서자이의 경쟁률은 정말 높았는데요. 무주택자들만 청약할 수 있고 까다로운 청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강서자이 1순위 경쟁률이 평균 100대 1 이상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일반 공급 경쟁률 대비 특공 경쟁률을 보면 도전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나 생애 최초나 신혼특공 같은 경우는 그 비율이 각각 25%, 30% 정도 되기 때문에 해볼만 하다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강서자이의 청약은 끝이 났고 이편한 세상의 청약이 곧 시작이 되기 때문에 또 준비를 해야겠죠. 이편한 세상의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타입과 로얄이 어떤 타입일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센터포인트는 총 953세대로 일반 공급 146세대, 특별 공급 807세대를 공급합니다. 분양가는 평당 1382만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타입별로 조금씩 분양가가 다릅니다. 크기별로는 크게 5개 타입으로 나뉘며 68타입, 71타입, 79타입, 84타입, 84 펜트하우스 타입이 있습니다. 이 중 펜트하우스는 총 3개 세대만 공급하는데 가격이 5억 5,470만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분양합니다. 신특, 생초, 일반 1순위에 한 개씩의 물량이 돌아가는데 생초는 추첨으로 공급하니 로또 한번 긁는다 생각하시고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단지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에코델타 이편한은 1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110동에서 112동까지 10층 이하로 낮게 설계되어 있으며 빽빽하게 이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뒷동의 단지들도 19층 정도로 낮게 설계되어 있고 동간 간격이 넓어서 일조권 침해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111동 쪽이 68타입, 71타입 등의 소형 평수가 몰려 있으며 단지 남쪽에 위치하게 될 초등학교, 중학교와 초인접한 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편한의 얼굴이 될 동은 101동, 106동, 107동, 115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편이 앞쪽 녹지 공간이 넓게 형성되어 있고 에코델타 메인 상권인 샘물소머리 상권을 바라보는 방향이기 때문에 앞에 큰 건물이 별로 안 보이는 탁 트인 조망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동들이 커튼월룩으로 멋진 외관을 나타내고 있으며 펜트하우스 세대들과 오픈 테라스가 있는 타입인 84타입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중 101동이 랜드마크 타워라고 하며 이 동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랜드마크 타워 19층 최고층에는 스카이 라운지, 스카이 게스트하우스 등으로 구성되는 스카이 커뮤니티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101동 최고층에 유리가 벽면 전체를 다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101동 지하와 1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 건식 사우나, 독서실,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GX룸, 작은 도서관 등 대부분의 커뮤니티 시설이 몰려 있습니다. 바로 옆동인 102동에는 독서실이 있는 에듀센터가 있어 101동, 102동 쪽에 커뮤니티가 집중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들이 꽤 괜찮아 보이며 에코델타에 생긴 아파트 단지들 중에서는 현재까지는 이편한세상의 커뮤니티 센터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이편한에서 101동, 106동, 107동, 115동이 가장 로얄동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동들은 남쪽으로 최고 층수 22층의 자이아파트가 있으며 오른쪽으로는 810세대의 최고 층수 18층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이편한에서 탁 트여 있고 멋진 새물머리 상권이 만들어질 곳으로 조망이 가능한 동들이 당연히 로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새물머리 상권에는 인공수로도 조성될 예정으로서 수변도시로서 수상택시 등이 다닐 예정이며 랜드마크 건물 등 멋진 외관의 건물들이 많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 4개 동들 중에서도 상권 방향을 보는 타입들을 살펴보면 84 펜트하우스 타입과 오픈 테라스가 있는 84B 타입과 판상형인 79A 타입이 가장 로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편한 세상에서 가장 추천하는 타입은 84B, 79A 타입, 그리고 84P 타입입니다. 이제 세대 내부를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에코델타 이편한은 이편한만의 특이한 C2하우스라는 주거 플랫폼을 도입하는데 다른 브랜드의 아파트들과는 확실히 다른 구조를 띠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주목해볼 만한데요. 주방, 화장실 등 최소한의 내력벽만 남겨두고 방과 방 사이는 가변형 벽체를 사용해 다채롭고 유연한 입체적 공간을 구현할 수 있고 세대 입구에는 대형 팬트리를 설치해 수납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정말 입구 팬트리가 크긴 큰 것 같습니다. 또 보통 안방 발코니는 확장을 하더라도 남겨두는 게 일반적인데 이것 또한 과감하게 확장한 방식을 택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의 병렬 배치가 가능한 공간은 물론 손빨래까지 가능한 원스톱 세탁존도 마련해 주부들의 주거 편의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에코델타 이편한세상 센터포인트는 총 9개 타입의 중소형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입별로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27평에 해당되는 68타입은 2개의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A타입은 판상형, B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모두 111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타입 모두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 1개가 알차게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A타입 판상형 같은 경우는 27평치고 주방과 현관 팬트리가 굉장히 넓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B타입은 타워형이지만 거실에 오픈 테라스가 있는 구조이며 총 6세대를 분양하는데 분양가가 평균 3억 7,300만원으로 에코델타 이편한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하는 타입입니다. 다음으로 28평에 해당되는 71타입은 거실에 오픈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오픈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 것을 제외하고는 68A 타입과 동일한 판상형 구조입니다. 111동에서도 68A 타입에 71 타입이 중간중간 섞여 들어가 있습니다. 9세대밖에 공급하지 않으며 오픈 테라스가 있는 구조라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32평에 해당되는 79 타입은 두 개의 타입이 있습니다. A타입은 판상형, B타입은 타워형 구조입니다. 79A 타입은 4베이 판상형 구조이며 일단 위치가 좋아서 시원한 조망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79B 타입은 위치한 곳이 조망이 막히는 세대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으며 총 138세대로 다소 많은 세대를 분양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다른 타입들보다는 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펜트하우스 타입을 제외하고 84 타입은 총 3개의 타입으로 나뉩니다. 84A, B 타입은 판상형, 84C 타입은 타워형입니다. 84A 타입은 가장 많은 세대를 이루고 있으며 대부분 정남향 판상형입니다. 다른 세대들과 마찬가지로 현관 팬트리와 주방 드레스룸 등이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편한세상에서 가장 많은 세대인 457세대를 분양하는데 강서자이에서 가장 많은 세대를 분양했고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84A 타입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강서자이에는 알파룸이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편한에는 발코니가 없는 안방, 현관 팬트리, 주방 등이 넓다는 장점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편한에는 진짜 주력은 84A 타입이 아니라 84B 타입이라고 생각되는데 84A 타입과 나머지 구조는 똑같으며 거실에 오픈 테라스가 더 들어간 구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도 상권 조망이라 좋은 위치에 있어 가장 인기가 많을 타입이 84B 타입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68세대 밖에 분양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경쟁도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84 펜트하우스를 보겠습니다. 거의 84 타입 두 개를 사용하는 넓은 크기인데요. 침실은 총 3개이지만 주방이 굉장히 넓고 오픈된 공간의 넓이가 거의 30평대 집만한 느낌이 납니다. 위치도 새물머리 상권 조망이라 좋을 것 같습니다. 3개의 세대밖에 공급하지 않는데 당첨되신 분들은 미리 축하드립니다. 5억 5천만원 정도의 34평 집 2개를 가진 거나 마찬가지라 생각이 드네요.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에코델타 이편한세상에서 가장 추천하는 타입은 84P, 84B, 79A이며 그 다음으로는 71, 68B를 추천드립니다. 가장 경쟁률이 낮을 것 같은 타입은 79B 타입이지만 이 또한 눈치 게임이기 때문에 소신껏 청약하고 싶은 곳에 청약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